네, 일회용품 줄이기, 우리 모두가 동참해야 하는 일이죠. 정부나 환경단체만 주도했던 건 이제 옛날 이야기고 지금은 기초의회와 자치단체까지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코로나19 사태 이후 국내 일회용 플라스틱 폐기물 발생량은 50% 가까이 늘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한 해에 소비하는 플라스틱 컵은 53억 개, 생수 페트병은 56억 개입니다. 너나 할 것 없이 필요한 일회용품 줄이기 운동, 기초의회까지 나섰습니다. 용산구의회 282회 임시회, 의원 모두가 현수막을 들었습니다. 일회용품을 줄이고 재활용을 촉진하자는 것. 들고 있는 현수막도 재활용이 쉬운 종이로 만들어졌습니다.
지역에서부터 이렇게 솔선수범해서 실천하고 행동한다면 이게 범국가적으로 공감대를 형성하는 부분이 아닐까.
13명의 용산구 의원이 공동 발의한 것으로 지난 3월 제정한 용산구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활성화 조례에 이은 것입니다. 이를 통해 쓰레기 감량 대책을 검토하고 학교 환경교육 활성화 등 관련 대책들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한편 최근 마포구는 재활용품 분리배출 활성화를 위한 소각제로 가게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서울시는 일회용품 사용 금지 등을 담은 친환경 행사 지침을 권고하고 있고 자치구마다 제로 카페도 증가하는 등 환경을 생각하는 자치단체와 기초의회가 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